사랑이. 아, 다르네.
룸바를 충전해 주세요. 룸바를 충전해 주세요.
충 하나, 둘, 셋. 와. 로봇 청소기, 구형 로봇 청소기에서 뜯어왔는데요. 접점 부분이 어우, 녹슬고, 얘는 무슨 스파크 튀는 적도 있네요. 일단 접점을 좀 닦아봐야 되겠습니다. 배터리 자체가 역시 니켈 망간이네요. 일단은 사포로 밀어서 닦긴 닦았는데요. 우선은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없어서 찾아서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마이너스 이렇게. 자, 왼쪽 게 플러스네요. 왼쪽 게 플러스여서 혼동하면 안되니까 플러스로 마이너스 넣고요. 지금 이게 충전기의 충전 전압이 이십이 점 오 볼트 정도니까요. 일단 제가 갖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로 어느 정도 충전을 시켜 놓고 본체에 딱 끼워 가지고 천천히 충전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할게.
음, 이쪽에 위아래로 있는 게 같은 극성으로 똑같이 연결된 것 같은데요. 혹시라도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인지 아니네요. 이 두 개는 아마 이쪽에서 들어오는 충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접, 접촉 커넥터 부분인가 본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초기 사 점 사 볼트 때 나오던 거를 십삼 볼트대로 올려놨기 때문에 가서 장, 본체 청소기에다 장착을 하고 충전을 시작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건전지에서 생겼던 면의 예, 부분을 산화막 같은데요. 이 산화막 때문에 충전이 안 돼서 아마 이 청소기 주인이 더 이상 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버린 것 같기도 하는데, 일단 충전이 제대로 잘 돼야 되니까 산화막 같은 거를 좀 깔끔하게 사포로 좀 밀어 가지고 정리를 좀 하고요. 여기 보시면 본체에 있는 커넥터도 이 깨끗하지가 않아서 사포로 좀 깨끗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다시 장착을 하고요. 어, 띠리릭 하고 소리가 나네요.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.
나는 그 바람만
길을 막고 있으면 어떻게 엄마는 바쁜데 할머니 할아버지 눈치 보는 거 몰라?
집으로 간다.
여기로 해, 자기야.